네. 안녕하십니까. 저는 대한민국의 흔한 남자입니다. 이름은 임성민이고요. 반갑습니다. 제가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된 거는 이제 한 달 동안 하나의 챌린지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것은 뭐냐? 바로 팔벌려높이뛰기 하루 1000개 챌린지입니다. 이제 하게 된 이유는 제가 활동하는 걸 좀 좋아해서 또 호기심도 많고 그래서 시작하게 되었고, 오늘까지는 이제 이렇게 인사만 드리고 내일 11월 13일이거든요. 11월 13일부터 다음 달 12월 13일까지 해가지고 실행을 한 다음에 하루 1000개씩 하고 14일날 12월 14일 최종 몸무게를 재서 과연 몇 킬로가 빠질까. 저는 이제 인바디도 관심이 없는 그런 사람이라서 약간 운동에 진심은 아니고 다시 말하자면 활동을 좋아해서 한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, 오늘 11월 12일자 몸무게를 재보니까 77.39가 나왔어요. 제 키는 177이고요. 77.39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한 달 동안 이렇게 챌린지를 함으로써 과연 마지막 최종 12월 14일에 몸무게를 쟀을 때 몇 킬로가 나올지 그게 궁금해서 그냥 하는 거고요. 이제 몸도 건강해지니까 여러모로 이제 실행을 해보려고 합니다. 네, 집 안에서 혼자 살고 있기 때문에 이제 집 안에서 소소하게 해볼 생각이고, 운동 시간대는 오전 9시, 오전 11시, 1시, 3시, 5시 총 5번에 나뉘고, 한 번 할 때마다 한 타임마다 200개씩 해서 1000개가 되는, 이제 하루에 1000개를 그렇게 하는 것으로 할 것이고, 또 한 번 할 때마다 50개 4세트로 이제 한 1분 이내로 쉬면서 그렇게 한 타임마다 200개를 해서 총 5번, 1000번을 할 계획입니다. 그리고 식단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운동에 진심이 아닌 사람이기 때문에 식단은 전혀 하지 않을 거고요. 맛있는 거 많이 먹고 과식도 하고 술도 먹고 엄청나게 먹을 생각입니다. 네, 식단은 건드리지 않는 선에서 매일 이렇게 해볼 생각이니까, 네, 이제 결과가 궁금하시거나 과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렇게 영상 찾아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 앞으로 이제 하루마다 하나의 영상이 올라갈 건데 별 다른 거 없이 이제 휴대폰을 들고 이제 체중계에 올라가서 오늘의 몸무게입니다 하면서 딱 몸무게 숫자를 찍을 겁니다. 거기서 이제 자막에 달 예정인데 이제 오후 5시 마지막 세트 운동이 끝나고 이제 샤워를 한 뒤에 아무것도 걸치지 않은 채로, 팬티 하나 걸치지 않은 채로 체중계에 올라갈 건데, 휴대폰을 들고 있으니까 이제 자막으로 휴대폰 무게는 빼고 그런 무게를 자막으로 설명을 해드릴 예정입니다. 네, 이제 더 자세하게 궁금하신 부분은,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리지 못한 부분은 댓글에 이제 물어봐 주시면 제가 댓글 매일 확인하고 있으니까 바로 성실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 저는 대한민국의 흔한 남자 임성민이었고, 한 달 동안 열심히 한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